많은 시민들은 최근 들어 부산에서 창원으로 야구의 중심이 바뀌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올해 최대의 FA로 꼽히는 박석민 선수가 창원으로 오게 되었는데요. 박석민 선수를 환영하는 창원시민들의 모습 전해드립니다.
박석민 선수 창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박석민 선수 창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석민 선수 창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박석민 선수 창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석민 선수 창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석민 선수 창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박석민 선수 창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박석민 선수 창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웃은 시작. <laughs> 박석민 선수 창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